안녕하세요. 나이트 시네마입니다. 오늘은 오백 일의 썸머 스포일러 감상 후기 토론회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백 일의 썸머는 개봉한 지가 꽤 된 작품이죠. 이천구 년작인 로맨틱 코미디 영화고요. 주연으로는 운명론을 가지고 있는 남자 주인공 톰 역의 어, 조셉 고든 레빗이 나와주고, 현실주의적인 여자 썸머 역으로 조이 데이셔넬이 출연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이 둘이 정말 영화상에서 정말 잘 어울려요. 그리고 앞으로는 톰이라고 할게요. 그 톰은 영화상에서 좀 되게 평범한, 어떻게 보면은 약간의 너드끼를 가지고 있는 평범한 남자 캐릭터로 그려지고요. 그리고 썸머 같은 경우는 그 어떤 무리 중에서도 군계일학으로 약간 주목받는 그런 여성 캐릭터로, 매력 있는 여성 캐릭터로 그려집니다. 그런데 이 둘이, 어, 이어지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어, 에피소드를 다룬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영화가 사람들의 입에 많이 오르내리는 이유는 영화 자체도 너무 좀 잘 만든 영화기도 하고, 그리고 영화상에서 나오는 오에스티, 오에스티도 정말 사랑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몇몇 연출들은 진짜 기가 막힌 연출들이 막 나와요. 예를 들어서 그 남자가 생각했던 망상 속에 있었던 어떤 그 자기 기대감에 있던 어떤 상황들이랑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던 그 상황을 동시에 한 화면에 보여줌으로 해서 얘가 기대했던 상황은 이런 거고, 하지만 현실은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를 <laughs> 동시에 보여줌으로써 좀 재밌는 연출들도 나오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신경 쓰고 보지 않으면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디테일한 연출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이거를, 어, 볼 때는 몰랐는데 보고 나서, 음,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찾아보면서 야, 이 장면이 이런 뜻이었어? 와, 이게 내가 진짜 놓치고 있었는데 진짜 이 인물들의 감정을 이런 소품들이나 상황들로 좀 섬세하게 그려냈구나, 이것들을 알게 되면서 야, 진짜 이제 가볍게 보기도 물론 좋은 영화지만 좀 파고들 요소도 굉장히 많은 그런 작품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 가장 많이 그 토론 주제거리로 삼아지는 게 과연 썸머는 나쁜 여자인가, 나쁜 여자인가, 그리고 과연 톰은, 어, 정말 그 원인 제공을 전혀 하지 않았나, 어, 왜 썸머는 톰에게 그럴 수밖에 없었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열띤 토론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약간 지금 안 보신 분들도 계시고 해서, 어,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 건지 좀 얘기를 먼저 하고, 어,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지금 아래에 계신 영화수다 영지님 올라올 수 있으면은 스피커 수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영화수다 영지님, 여기서 그때 아무래도 토론에도 먼저 진행해 주셨으니까 그 썸머가 욕을 먹고 있는 구체적인 그 상황에 대해서 잠깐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네. 네네. 저는 사실은 톰 편이기는 했어요. 어, 아까 사실은 톰 편으로 시작을 했지만 영화를 보고 또 이야기를 나눌수록 썸머 편으로 좀 바뀌었던 사람인데, 어, <laughs> 이야기를 잠깐 드리자면 극중에서 이제 썸머가 욕을 먹었던 이유들은 영화를 한 번만 본 사람들은 보통 썸머 욕을 하더라고요.
네. 네. 어허. 네. 네, 접니다. 네.
이를 네, <laughs> 한 번을 보면 썸머 욕을 하게 되는데 극중에서 이제 톰의 시선으로 영화가 그려지다 보니까 주관적인 입장에서는 전 애인의 이야기들은 보통 나쁘게 묘사하는 경향이 강하잖아요.
<laughs> 음. 맞아요. 아하, 그렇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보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톰의 시선으로 보면 그 자체에서는 썸머가 나쁜 사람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 그 톰의 입장에서는 아, 나는 사랑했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어, 나를 좀 버리는 느낌도 보이고, 그리고 나는 계속 사랑을 말하고 있는데 썸머는 나의 사랑을 안 받아주는 것 같고 그래서 내 마음이 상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텐데요.
음. 음, 음.
영화를 보다 보면 이제 스포일러, 아, 아주 오래된 영화니까 스포일러, 네.
아, 그리고 여기 제목이 스포일러 감상 후기 토론회예요.
아, 그러네요.
걱정, 걱정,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캉캉님께서 지금 어디 계신지 안다고 해주셨는데 제가 지하철을 놓쳐서 버스를 탔고요.
<laughs> 네.
<laughs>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썸머 영화에서 보면 톰은 썸머한테 강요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맞습니다.
네, 그런 강요를 받는 입장에서는 썸머는 자유로 연애를 애초에 하고 싶어 하지 않았는데 톰 때문에 시작한 연애였고 구속당하고 싶지 않았는데 톰 때문에 시작한 거였고 많은 부분을 양보했는데 톰은 그런 부분을 이해해주지 않는 부분들이 있죠.
음. 맞아. 음. 맞아요.
그래서 영화를 한 번 더 보면 썸머가 왜 그랬을까 하고 썸머 입장에서 보다 보면 아, 톰, 톰이 나빴네, 톰이 좀 미숙했고 어리숙했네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사실 볼 때마다, 그리고 내가 처한, 당시에 처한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누가 나쁜지는 감정이입을 어디에 하느냐.
음.
제가 그때 진행했던 토론은 한 세 시간 정도 토론을 했는데
세 시간이요? 네.
그때 참여를 되게 많이 해주, 클럽하우스 한창 전성기 때 했을 때여서 많이 했는데 결론은 누가 나쁘냐를 떠나서 누가 그럼 불쌍하냐로 넘어갔고 결국의 결론은 접시가 가장 불쌍하다.
어, 어. 어허. 아.
접시는 너무 많이 깨졌다.
맞아요. 시작하자마자 막.
네.
네.
그런, <laughs> 그런 결론이 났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아. 아. 지금 좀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 흔쾌히 인터뷰에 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는 특이하게 톰의 시선으로, 남자의 시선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의 로맨틱 코미디라고 하면은 여자의 시선에서 많이들 그려지잖아요. 근데 요거는 남자의 시선으로 그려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다가 저도 중간에 한 번씩 어? 하면서 좀 느꼈던 게, 지금 썸머가 되게 나쁜 여자처럼 묘사가 되고 있는데 이게 톰이 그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중간에 한번 들었지만, 제가 아까도 계속 뭐 저는 톰 편이에요, 톰 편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던 거는, 아, 그 과거에 저 역시도 톰처럼 어리숙한 때가 있었고 그 시절에 썸머가 <laughs> 생각이 나면서 치가 떨리기 시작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아, 나는 톰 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이 둘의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톰 같은 경우는 운명을 믿고 사랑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고요. 그 썸머 같은 경우는 이혼 가정에서 자랐고 여러 가지 연애 실패를 통하다 보니까 아, 나는 좀 자유로운 연애를 하고 싶어. 그리고 뭐 구속받는 거는 싫어. 그리고 뭐 운명 같은 거는 믿지 않아. 이런 약간 현실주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여자였어요. 그런데 이 둘이 우연히 회사 행사에서 좀 말을 섞다 보니까 서로의 가치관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서로 약간 호감을 가지게 되고, 사실 톰은 그 전부터 그 썸머가 이렇게 좀 매력이 있다 보니까 어딜 가나 좀 튀는 그 성, 그 외모와 성격이긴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썸머가 그 회사에 왔을 때부터 톰은 어, 좀 예쁘다라고 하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있던 와중에 그 회사 행사에서 둘이 말을 섞다가 더 이제 감정이 커진 상황인 거죠. 그런데 불현듯 갑자기 썸머가 회사 복사실에서, 탕비실인지 복사실인지 거기서 톰에게 갑자기 키스를 합니다. 그래서 톰은 그 키스를 받아주고 이게 뭐지? 이제 우리 사귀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며 아, 우-, 나는 이제 드디어 썸머와의 사랑을 시작하는구나 라는 설렘을 가지게 되죠. 그런데 뭐 키스도 하고 잠자리도 하고 데이트, 이케아 같은 데 가서 데이트도 하고 다 하는데 썸머는 계속 어, 우리는 진지한 사이 아니야 이렇게 선을 계속 긋습니다. 근데 그 선을 톰은 계속 넘어가기 위해서 온갖, 어, 방법을 동원을 하죠. 그래서 썸머가 어, 너 나랑 만약에 진지한 관계가 된다면은 이러 이러 이런 상황이 생길 텐데 괜찮겠어? 라고 하면은 톰은 진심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일단은 그 진지한 관계가 되고 싶어한 마음에 자기는 진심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다 어 그래 할 수 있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가 막 환심을 사기 위한 그런 액션들을 하다가 결국은 썸머도 이제 톰의 그런 적극적인 구애에 좀 마음을 조금 열기를 시작하죠. 그러다가 근데 이 둘의 데이트 모습을 그려주는 거에 있어서도 둘의 성격 차이가 좀 많이 보이긴 해요. 예를 들어서 썸머는 주로 톰의 이야기를 경청해주는 입장입니다. 본인이 전혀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분야에 대해서 톰이 열심히 설명을 시작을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에? 뭐 관심도 없는데 왜 저런 소리를 해? 약간 이런 리액션이 아니라 오히려 더 경청해주고 들어주면서 좀 자기가 몰랐던 부분인데도 어, 좀 더 말해봐. 그래서 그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와, 너 정말 멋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주는 편이고, 반면에 톰은 그 썸머가 그 계속 자기가 밝혀왔던 자기 어떤 연애적인 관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도 그거를 들어주는 척은 하지만 진심으로 공감을 못 해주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요, 사실. 그래서 조금 보면서도 안타까웠어요. 아, 톰이 왜 저럴까? 아유, 여기서 이러면은 썸머가 좀 난감할 수밖에 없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계속 톰에게 감정이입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아, 그래, 너무 완벽해도 현실적인 캐릭터가 아니지. 너무 이 상황에 다 성숙해 있고 모든 상황에 다 <laughs> 그 노련하게 대처할 수 있다면은 그게 진짜 뭐랄까 감정이입할 수 있는 대상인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그랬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시절에 제가 생각이 나면서 더 톰에게 그런 어리숙한 톰이더라도 더 감정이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엔 보고 나서 느꼈던 거는 영화에서 그려지는 썸머의 모습은 나쁜 여자로 그려지지만 결국 그 제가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느꼈던 거는 그냥 아, 이래서 맞는 사람끼리 <laughs> 가치관이 맞는 사람끼리 연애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게 됐고, 사실 둘 다 아까 뭐 누가 더 불쌍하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 둘 다 불쌍한 것 같아요. 둘 다 불쌍하고 짠한 것 같고, 사실 이거는 안 맞는 사람들, 가치관이 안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생긴 일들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 힘든 연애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조금 횡설수설을 한 것 같은데 그 여러분들은 요거를 어떻게 보셨는지, 그리고 본인은 뭐 영화와 비슷했던 상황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뭐 저 말고도 많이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도 그 분위기에 힘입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올라오신 분부터 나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사님 오늘은 차 안이 아니시네요.
네, 오늘은 집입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나사님 오백일의 썸머 이거 보셨어요?
네, 당연히 봤죠.
아, 어떻게 보셨을까요, 나사님?
그러니까 처음 시작부터가 그러잖아요. 뭐, 이 영화는 뭐 현실이 아니면 뭐 허구인데 이게 진짜라고 느껴지면 그건 네 이야기야 하면서 뭐 전 여자친구를 까는 듯한 멘트로 시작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아, 설마 했어요.
네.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런 텐션으로 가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보는 내내 아, 너무 안타깝다. 저 남자 너무 안타깝다. 그러니까 불쌍하다가 아니라 그 우리 레비 씨는 토끼 씨는 되게 안타까운 느낌으로 봤고 썸머는 쟤는 똑똑한 애가 왜 저러지?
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꾸.
음. 음.
쟤도 참 안- 이렇게 다른 의미로 안타깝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음.
우선은 이 정도만 예- 말씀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 저는 좀 그렇게 이해했어요. 썸머가 처음에 똑 부러지고 현실적인 캐릭터가 나오는데, 좀, 왜 저러지, 왜 저러지 싶은 순간들은 자기의 성향은 이렇지만, 어째, 어떻게든 톰이랑 좀 잘, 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고 싶은 마음에 좀 노력을 하다 보니까 조금 자기 가치관과는 뭐 좀 상관없는 어떤 언행도 하고 이렇게 좀 삐끗삐끗하는 뭐 약간 그렇게 받아들였고, 그리고 아까 나사님이 말씀하셨던 영화 초반에 나오는 그 나레이션이었나 자막이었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언급되는 실명이 있어요. 그건 바로 네 얘기야 누구야 이런 식으로 실명이 있는데, 이게 좀 처음에는 그, 그게 가상의 인물이라고 얘기를 하다가 사람들이 하도 물어보니까 <laughs> 결국에는 그 각본을 쓴 사람의 진짜 ex girlfriend였다고 <laughs> 밝혀진, 어, 그런 실명이, 어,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네, 뻐꾸기님은 요거 보셨을까요?
네, 영화는 안 봤고요.
네.
듣다가 갑자기 이제 궁금해지는 게 혹시 여기 계신 분들은 연애는 맞춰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음. 네, 네.
아니면 맞는 사람들끼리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고요.
네.
아, 너무너무 좋은 질문인데 요 질문에 대한 대답은 영화 보셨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요 질문 끝나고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영화
아, 저, 저도 하나 추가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네.
네, 그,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계속 연애하는 게 맞는 건지, 좋아하는 사람을 연애하는 게 맞는 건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자기가 좋아해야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건지.
음. 아, 나, 아, 소름 돋는 게요. 지금 뻐꾸기님, 오단도토님 두 분 다 이 작품을 못 보신 상황에서 질문을 해주신 건데 두 분의 질문 모두가 이 영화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를 다 담고 있는 질문들을 해주셨어요. 그만큼 뭐 제가 했던 스토리 설명이 개판 오 분 전이라고 생각하면서 저는 얘기하면서도 실시간으로 아, 이거 다 편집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laughs> 계속 얘기를 했는데 좀 어느 정도는 좀 내용이 전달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사님 생각이 좀 궁금한데, 나사님은 연애를 맞춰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은 애초에 좀 탐색을 어느 정도 충분히 거친 다음에 아, 이 사람과 나는 좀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순간 하는 게 연애라고 생각을 하세요?
극단적으로 나눌, 나눠서 대답하기 되게 어려운 문제긴 한데요.
네.
어, 어, 모르겠네요. 솔직히 저는 맞춰, 맞는 사람들끼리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어, 제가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사람이 저랑 전혀 정반대의 사람이랑 살고 있어서 이게 참 대답하기가 어렵긴 한데, 성향이 반대된다고 하더라도 그 서로의 그 마지노선이라고 하죠.
음. 음. 음.
선.
음, 음.
그 선을 어디까지 허용할 것인가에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보는 방향성이 같다면 맞는 사람들끼리만 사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충분히 연애하기 전에 충분히 서로에 대해서 좀 알아간, 아, 좀 맞는 것 같다, 어느 정도 가치관이 맞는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연애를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말씀 들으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와이프랑 나랑은 좀 맞춰가는 사이인가 아니면 애초에 맞는다고 생각해서 연애를 했던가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도 맞춰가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제가 십육 년도에 결혼을 했는데 <laughs> 아직도 맞춰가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저는 뭐 물론 제일 이상적인 거는 서로에 대해서 빠삭하게 잘 알고, 음? 잘 맞는 사람들끼리 연애를 하는 게 제일 이상적이겠지만 사실 현실에서는 그게 좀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아, 아주 나랑 다르다, 아우 저 사람은 도저히 말도 못 섞겠다 싶을 정도만 아니면은 뭐 어느 정도 매력이 있다 싶으면은 일단 시작을 하고 좀 디테일한 부분들은 맞춰가는 게 맞지 않나, 적절히 섞은 게 좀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어, 카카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춰가는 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애초에 맞는 사람들끼리 연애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애초에 맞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laughs> 다 어느 정도 희생하고 참고 사는 거지. 자기가 안 맞추고 있으면 상대방이 엄청 맞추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 오단노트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연애는 아니고 지금 썸 정도의 그게 있어요.
네. 우, 네. 그럼 그분과 지금 맞춰가고 있는 중이세요? 아니면은 맞는 사람인지 탐색하고 있는 중이세요?
맞다고 제가 착각하는 게 아닐까요?
어, 어, 왜, 왜 착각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이 사람이라면 뭔가 나를 이해해 줄 것 같다라는 그게 착각이 아닐까.
아, 아, 약간 제가 오답노트님의 말씀을 감히 조금 살을 붙여서 해석을 해보자면은, 어, 연애 초기에는, 그러니까 연애가 시작되는 단계에는, 아, 이 사람이 나를 다 알아줄 것 같고, 나도 이 사람을 다 알 것만 같은 그런, 그런 착각이 들기 때문에 시작할 수 있는 게 연애인데, 그, 예, 결국에 연애를 시작했지만 나중에 다들 헤어지고 하는 이유가 그런 착각에서 시작했지만 이렇게 만남의 과정이 지속되다가 그런 착각들이 깨지면서 현실을 자각하고, 만약에 그 자각했던 현실이 진짜 그 맞는 거라면 계속 쭉 연애를 하는 거지만 그 깨달았던 현실이 아, 뭐 정반대의 결과였다면은 좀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의미에서 오답노트님은 지금 그 착각하고 있는 그 단계를 밟고 있는 과정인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맞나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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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예, 어. 네.
그냥 제로에서 시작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아, 그치.
십 점이나 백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약간 좀 깎여져 나간다고 해야 되나?
음. 음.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맞으면, 아, 이 사람이랑 더 이제 연락을 하고 싶다든지, 오래, 오래 보고 싶다든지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아유, 그것도 좋은 말씀이네요. 연애를 시작할 때 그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게 아니라, 마음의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게 아니라, 완전 높게 쌓여있던 벽돌들을 <laughs> 연애를 진행하면서 하나씩 쳐가면서, <laughs> 쳐내가면서 이제 하는 건데, 이제 최후에 남아있는 그 벽, 마음의 벽돌의 높이가 이제 우리가 서로 맞는 높이인가, 그게 좀 중요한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지금 거의 말씀하시는 연애론만 보면은 거의 뭐 연애 박사급 이런 말씀들을 <laughs> 해주고 계신데, 야, 말씀하는 족족 많이 공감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질문을 던져주신 뻐꾸기님은 정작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음, 음.
저는 맞춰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그게 사랑이 아닐까 싶거든요.
음.
사실 내가 사랑하지 않는 사람하고는 굳이 맞춰갈 필요도 없고 굳이 뭘 할 필요가 없는데 내가 사랑하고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니까 연애를 하는 거잖아요.
음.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맞춰가는 거기 때문에 연애라는 것을 맞춰가지 않으면 아까 각각님 말씀하신 대로 지속되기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저는 맞춰가는 게 연애라고 굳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자면 예, 굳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참 그 아까 각각님 말씀에 내가 맞추지 않으면 내 옆에 사람이 계속 맞추고 있는 거다라는 말씀하셨는데 참 그 말씀이 정말 정말 많이 공감이 됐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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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맞습니다.
음.
그, 지금 영화수다 영진님께서 채팅으로 좋은 말씀을 남겨주셨어요. 맞춰줄 만큼 좋은 사람이라면은 기꺼이 맞춰줄 수 있어요. 이런 말씀을 남겨주셨는데, 아, 정답인 것 같아요. 좀, 이 사람이 좋기 때문에 비록 내 스타일이 아니고 평소에 나랑은 조금 다른 모습이더라도 좀 노력해볼 수 있는 게 그 맞춰가는 그런 마음이 아닐까 싶고, 이 영화에서는 썸머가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에 비해서 톰이 맞춰주려고 노력한 게 있나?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조금 영화상에서는 좀 그려지는 게 없기는 하네요. 뭐 이게 그 톰의 시선으로 그려져서 그런 건지 몰라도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답노트님이 질문해 주셨던 질문이죠. 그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랑 연애하는 게 맞냐?
음. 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연애하는 게 맞냐?
요거는 투표로 올려볼게요. 제가 셋, 세고 투표 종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종료를 해보면, 우와! 소름! 반반이 나왔네요. 자, 먼저 지금 스피커로 올라와 계신 분들 중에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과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투표해주신 분 계신가요? 스피커로 계신 분들 중에서? 안 계시고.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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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근데 오답, 어, 어, 네네. 오답노트님, 어떤 마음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거예요?
저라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하는 게 맞는데, 이게 반, 그 사랑하는 사람 받는다고 입장을 생각해보면 역시 자기 좋아해준 사람이랑 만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 거군요. 본인 입장이 아니라.
네, 네.
아, 그러셨구나. 알겠습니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 뭐랄까, 인비토님이 말씀해주시네요. 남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여자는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인 경우가 많다고 본 것 같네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 여자분들한테는, 야, 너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어, 네가 행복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귀등으로 듣지도 않고, 나쁜 남자, 나쁜 남자 막 쫓아다니고, 막 그러다가 맨날 울고, 그 남자가 나를 이렇게 해서 위로해주고, 하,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저 전화 받아주고, 고민 상담해주고, 혼자서 오만 상상 다 하고.
어, 여기서 톰이 그러잖아요. 톰이 막 오만상상 다 하고 막 하잖아요. 그 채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존씨님께서, 아, 지금 운전 중이라서 답이 늦었어요. 맞는다는 것에 대한 정의가 필요합니다. 자석의 N극과 S극은 서로 맞는 건가요? 다른 건가요? 양과 음의 조화는 서로 맞는 건가요? 다른 건가요? 저는 극과 극이 통한다는 말을 믿습니다. 만든다는 표현보다는 통한다는 어떤 연결고리가 있으면 그때부터 그 고리를 봉인 삼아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는 게 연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인 삼각처럼요. <gasps> 야, 이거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셨다. 이거는 진짜 경험에서 나오는 어떤 뼈저린 조언인 것 같습니다. N극과 S극은 서로 붙죠. 어, 성분이 전혀 다르지만 서로 붙는 거죠. 그리고 톱니바퀴도 서로 모양이 다르더라도 이렇게 맞물려서 잘 돌아가는 거고, 그 양과 음도 서로 성향이 다르지만 서로 잘 조화가 될 수 있는 거고. 예, 그래서 맞는다는 거에 대한 그런 정의가 먼저 필요한 것 같다. 그런 얘기를 먼저 해주신 것 같고요. 우리 카카님은 이런 좀 구질구질한 적이 있으셨나요? 옛날에 연애를 하시면서? 여기 나오는 톰처럼.
저도 아까 나이트 시네마 막 뭐라 했지만은 아, 뭐 그런 시절 많았죠.
네. 아, 다, 다 이렇다니까. 누구나 다 톰이었어요. 한 번쯤은. 그죠? 아, 맞습니다. 그 카카님은, 예.
근데 생각해보면은 좀 뭐 성공한 연애는 생각해보면은 내가 여유가 있었던 것 같고, 성공 못하고 이렇게 좀 안 좋게 끝난 거는 보통 여유가 없, 내 자신이 여유가 없으니까 애다가 있고 그러면 절대 성공 못하더라고요.
음. 음.
그쵸, 그쵸.
맞아.
예.
저도 그 말씀에 진짜 공감을 하는 게, 솔로일 때 주변에 막, 야, 나 소개팅 시켜줘. 아, 외로워, 외로워. 막 이럴 때는 절대 안 생겨요. 안 생기다가, 에이씨, 그냥 뭐, 그냥 됐어. 뭐, 그냥 포기해. 막 이럴 때 생기더라고요. 그죠? 어, 그런 것도 아마 카카님이 말씀하신 그 맥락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되게 톰이 좀 복에 겨운 자식이다.
음. <laughs> 네.
아니, 하는 행동을 보면은 사- 솔직히 갑의 연애가 아닌가. 이야, 지금 줄거리 내용만 들어보면. 어쨌든 이해해 주려고 노력은 하잖아요.
음, 맞아.
톰이 생각하는 그 방향과 달랐을 뿐이지. 그래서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톰이 너무 복에 겨운 게 아닌가.
음, 맞아요. 그 말씀하신 부분의 영화에서 어떻게 묘사가 되냐면은, 아까 제가 썸머는 자기가 관심 없는 분야라고 하더라도 톰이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면은 들어주는 척이라도 하고 공감해준다고 얘기했는데, 톰은 반대로 썸머가 되게 좋아하는 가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그 가수가 유명한 가수가 아니에요.
네.
근데 그 가수를 썸머는 좋아하니까 공유하고 싶은 마음에 막 열심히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아,
근데 톰의 리액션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거 뭐 누구 듣는 사람이 있어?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이제 리액션을 해요.
음.
네, 그런 에피소드도 나오고, 그리고 그 나중에 썸머가 어떤 파티 같은 거를 여는데, 거기서 그 톰이 이제 썸머와의 어떤 관계의 화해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를 해가는데, 분명히 썸머는 좋아하는 가수가 있고, 아, 가수가 있다고 했으니까 그 가수에 대한 앨범이나 이런 거를 선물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썸머는 관심도 없어서 억지로 관심 있는 척 들어줘, 들어주는 척을 했던 본인의 관심사인 건축학 관련 책을 선물을 해줘요. <laughs> 그래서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오답노트님이 말씀하신 게 정확히 그 부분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음.
막 상대방이 계속 저한테 호흡 맞춰주는 건 줄 모르고, 아, 너 이거 좋아하는구나 해가지고 나중에 진짜 이거 좋아하는 줄 알고, 그거, 그것만 주구장창 해주잖아.
음. 음. 음.
예, 정말 좋아하는 그게 아닌데.
음, 음.
음, 약간 그런, 그런 것 같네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음.
나중에 영화를 다시 한번 봐야 되겠어요.
음. 음, 그쵸. 어, 네, 오답노트님 그 말씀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화를 안 봤지만 톰이 굉장히 <laughs> 복에 겨운 놈이다라고 느끼신 것도 정확하게 찝어내셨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어, 내가 좀 설명을 잘했나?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근데 설명할 때는 아, 이거 좀 오늘 방송 망했다 이런 <laughs> 생각 혼자 막 하면서 설명했는데, 그래도 좀 잘 받아들여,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답노트님. 자, 그러면은, 어, 오늘 밤이 늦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나눴던 이야기 내용은 많이 편집이 되어서 <laughs> 유튜브와 각종 팟캐스트에 업로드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역대급 편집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영화 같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